인형을 사! 인형을 사야지. 왜 이런 걸 뽑고 있어요? 돈 날리고. 차라리 사는 게 낫겠어요. 아롱다롱TV. 안녕! 아롱다롱 TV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오늘은 여기 노원구에 뽑기 잘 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왔는데요. 구경하다가 어떤 오빠가 이렇게 라이언 인형을 선물로 주셨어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다음 한번 그럼 뽑으러 가볼까요? 고고! 저는 지방이 좋아해서 저 지방이를 뽑아볼게요. 얘랑 똑같은 거?
준비됐나요?
네.
시작!
뽑을 수 있을까요, 다롱이가? 잡는 건,
오, 오, 오!
우와.
한 번 더! 다롱이 힘 모았을 때. 시작! 잘 잡아봐요. 우와!
잡는 건 진짜 잘 잡는다.
아, 정말 잘 잡았네요.
조금 앞으로 가지.
그래, 그래, 그래. 아, 이번엔 아빠 찬스. 아빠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빠. 아빠 참. 아빠 참.
이렇게 한번 꽉 정석으로 한번 집어보겠습니다. 아!
와! 와! 지방이. 와!
운이 좋게도 이 줄에 걸렸어요. 이 줄에 걸려갖고.
이 줄에 행운, 줄에 행운.
와.
뽑기를 뽑았어요. 뽑기를 뽑았어요. 내 지방. 돈 넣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무슨 부하야?
아롱이 화이팅!
나 알겠습니다. 전 이 먼지 덩어리를 집겠습니다.
좋아, 좋아.
먼지 덩어리야, 먼지. 먼지야. 아.
잘 잡아. 아이고, 뒤에가 걸려버렸구나. 이거를 조금, 이거를. 아, 안 가네요. 그러면 아까 치매처럼 여기 사이에, 요 사이에 한번 쏙 넣어보는 작전으로. 그렇지, 여기 들어갔어요.
오, 넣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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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다.
일단 들어갔어요.
일단 들어갔고, 제발.
아까 집에처럼 들어가.
아, 괜찮아. 두 개가 있어. 맞아. 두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어. 오, 꽉 잡았다.
꽉 잡았어요, 이번에. 아, 죄송합니다. 너가 팔 앞에 있는 거.
이게?
아니, 그거 해도 돼요. 그것도 괜찮아.
한번 뽑아보자.
여기 걸림대.
아, 한번 뽑아보자.
아, 논다. 한 번 더요. 요거예요. 한 우물만 파요, 우리는.
하지만 지방이가 있어요.
예.
지방, 지방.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이고, 나쁘다. 아이고.
아이고, 나쁘다.
과연 뽑을 수 있을 것인가? 못 뽑을 것이, 아, 여기 있는데!
아.
뽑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못 뽑으면 어떡하죠?
뒤집기!
뒤집기는 못하고요.
뒤집기! 아유! 딴 데 가서 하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갑시다.
갑시다! 날아오세요. 뽀글이가 다치면 여기가 잘 되려나? 지방 내가 맨날 갖고 싶었던 거.
다롱이 지방 인형 갖고 싶었었잖아요.
네, 지방 화이팅! 난 라이언. 아롱이가 좋아하는 하늘색, 파란색.
아,
목도리 도마뱀 라이언. <laughs> 오빠 정말 고마워요.
다롱이 작전 세웠어요?
네. 얘를 잡아서 여기 위에 올려서 회오리 두 개래. 아, 예, 아깝다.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아유, 아깝네요.
얘를 잡지.
그거 잡아.
아, 살짝,
잘했어. 잘했어요.
아, 놓네요. 아빠차. 오, 잡을까요? 과연? 아, 저기만 하는데요.
아, 요거 하나라도 잡고 먹읍시다. 요거 먹읍시다. 요거 먹어버립시다.
자.
아!
아, 여기. 예. 지금 화내고 있는 모습. 얘를 딱 잡아가지고, 얼굴을 딱 잡아가지고, 아!
아!
진짜 아까워.
뽑는 거예요.
네. 5,000원짜리 넣었어.
회오리 한번 해요. 아이! 네? 몸통을 잡으래요. 돌리지 말래요.
<laughs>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에요, 영상? 조금 더.
이렇게?
약간, 거기.
몸통을 잡아야지 뒤집어지지, 그치?
아, 잘못 잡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뒤집힌대요.
네. 뒤집히는 느낌으로?
다리 쪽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좀 아래로 잡으래요.
몸통으로 뒤집게.
네.
삼촌이 알려줬죠?
오, 제발, 제발. 빠지지만 않다면.
아!
아!
몸통 말고요, 몸통. 다 머리 말고 몸통으로요.
아, 머리 우선 잡아보고.
아니, 저기 아저씨가
우리 인형들.
아!
오빠가 더 못하네요. 아롱이보다.
구멍이 빠졌어요.
한 번의 기회. 아.
빠졌어요. 아유.
뒤로 뒤로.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가자, 좀! 마지막 기회 좀 가자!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인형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를 딱 잡아서 이렇게 뒤집어서 뽑는 거예요.
오케이요.
오케이요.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머리를 잡아야 돼. 그렇지. 아니,
머리를 딱 잡.
허리케인 해도 되겠어요.
홀케 홀케. 아, 아빠 나 손 아파.
미안해요.
아빠가 해주세요.
아니, 아유. 너무 올라갔다.
그리고 이거 해가지고 아!
아!
있어 있어요.
그래요. 머리 잡아요. 머리 잡아서 뒤집기로 해요. 아니, 머리 쪽. 그래요. 뽑혔어요. 이건 무조건 뽑혔어요.
와! 요것도 있어요. 우와, 2개, 3개. 우와!
드디어 포기하지 않고 뽑았네요. 돈은 너무 많이 썼지만 아무튼 뽑았습니다.
3만원에 이 인형 3개. 아롱이와 다롱이가 오늘 여기 노원구에 와가지고 이렇게 뽑기를 엄청 인형 뽑기를 많이 했는데요. 3개나 뽑았어요. 아롱이 다롱이가 2개 뽑고 이건 오빠가 주셨는데요. 여기 다른 친구들도 오셔서 이렇게 많이 뽑아가세요. 아롱이와 다롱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시간으로 함께 돌아올게요.
다음에 더 재밌는
안녕.
봐봐, 여기 난지망 난 좋아요는
이거 아롱이가 뽑았어요. 구독과 필수!